일단 기본적으로 응애가 많아서 응애 썼고, 확실히 이제 뭐 효과를 봐서 예방방제 이쪽 부분에 특히나 뭐 효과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음.
여기는 창원이고요. 딸기는 대략 주수로는 한 만 천 주 정도 들어가고 평수는 정확하게 모르겠는데 한 사백 평에서 사백오십 평 사이 될 것 같아요. 제가 딸기 농사 올해 이제 저번 작기가 처음이었어서 첫 방제 때는 노즐로 하는 엽면 십이 살포를 했고, 엽면 십이 살포를 하면서 이제 딸기는 꽃에 물이 묻으면 상품성이 조금 떨어지게 착과가 된다고 알고 있어서 e풍년 무인 연무기를 이제 알게 돼서 창원시 농업 박람회에서 시연을 요청드린 후에 한번 사용해보고 제품을 구매했었습니다. 작년 한 이월쯤인가 응애가 붙어서 엽면 십이 살포를 하고 그 후 두 달 동안은 e풍년 무인 연무기로만 살포를 해서 추가적으로 번짐 없이 작기를 끝까지 응애 없이 작기를 끌고 갔거든요. 그런 거 보면 예방방제 이쪽 부분에 특히나 뭐 효과가 있지 않나 생각이 들어요.
음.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꽃에 물이 닿으면 착과가 좀 잘 안 돼서 e풍년 무인 연무기를 사용했죠. 네, 사용을 하면서 꽃이 폈을 때는 e풍년 무인 연무기를 써서 방제를 했고, 그러지 않을 때는 엽면 십이 살포로 네, 같이 섞어서 사용했습니다. 근데 그렇게 했을 때 확실히 이제 뭐 효과를 봐서 지금도 잘 쓰고 있습니다. 일단 기본적으로 응애가 많아서 응애 썼고, 오이 농장에서 잠깐 썼는데 흰가루가 조금 퍼져 있는 부분이 있었는데, 그 오이밭에는 유동팬이 확실하게 있지 않았어서 공기 흐름도 조금 못 해줬고 평수에 면적에 맞게끔 사용하지도 않아서 확실히 막 효과가 굉장히 좋았다라고 말씀드리긴 어려운데, 했던 부분 근처는 흰가루가 확실히 조금 덜 퍼지더라고요.
음.
그거는 확실히 이제 눈으로 확인을 해서 저쪽도 구매를 하면 한 두 대 정도 해서 전체적으로 균 방제 또 뭐 응애 종체 뭐 그런 것들 다 사용할 생각입니다. 일몰 후에 한 1시간 뒤쯤부터 방제를 이제 시작하죠. 이제 약제 만들어서 장비에 투입 후 뭐 버튼 하나만 누르면 다음 날 출근해서 뭐 정리를 하면 되니까 그 부분은 편하고 확실히 노동력도 감소를 했고요.